당신만 사랑한다 말 한마디 해놓고 그 약속 지키지 못하고 세월 지나 뒤돌아보니 정신없이 걸어온 날들 지난 날 미안해 고마워요.
키가 안 맞다.
남은 인생 행복합시다.
이리 오세요.
몇 번이나 돌아갈 수 있다면 돌아갈 수 있다면 그대 아픔 대신 질 텐데.
내가 불쌍하지도 않아. 불쌍, 안 불쌍해? 아, 씨, 그지같이 내가 분장을 했었어야 되는데. 아, 얼굴이 이미 이렇게 생기니까 사람들이, 아, 씨, 불쌍해.
딴따라란
코러스를 좀 하세요.
산
이따 오세요.
당신만 사랑한다 말 한마디 해놓고
어서 오십시오.
그 약속 지키지 못하고 세월 지나 뒤돌아보니 정신없이 살아온 날들 지난 날 미안해요 고마워요. 남은 인생 행복합시다. 몇 년이라도 돌아갈 수 있다면 돌아갈 수 있다면 그대 아픔 대신 일 텐데 두 번이란 거 못 지켜줘 미안해. 세월이 원망이구나. 세월이 원망이구나.
에코를 노래방 해주시는데 에코가
행복하게 가끔은 섰다도 한번 하시면서 야, 당신의 사랑에 너무 큰 열번지가 번 넘어가면 백번 천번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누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가.
그러니까 내가 엿 빠지고 있는데 거기다 갖다 대고 내가 힘이 나겠니? 이절은 네가 다 불러. 씨.
열 번 찍어 난 넘어가면 백 번 천 번도 찍을 수 있어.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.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. 나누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가. 한 번 더 아직 나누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가.
차렷 경례. 야, 야, 이번 노래 두 곡은 박수 받을 만하다. 아이고, 이거, 이거, 아이고, 가져가셔요. 괜찮아. 아유, 아, 이거 가져가도 되는데. 가... 아, 그래. 거긴 안 주는 게, 저, 안 주는 게 돼. 저 우리 식구 아니야. 저건 이, 이 돈은 지가 가져갈 수도 있어. 이렇게 복장 입은 사람한테만 줘. <laughs> 아이, 그래, 저기, 그래, 그래. 자, 저, <laughs> 야, 오늘 진짜 내가 다 벌이했다. 자, 오늘 이제 나는 끝났고 내가 이제 얘기할게. 나 뭐 단장님 안 계셔서 내가 솔직히 말해 부단장 명예로서 <laughs> 나 이제 벌이 오늘 했어. 나 한잔 할 거야. 어디가? 아, 형님 가시게요? 예. 형님 들어가세요, 형님. 예. 사랑해. 원복이 형님 사랑해요. 예? 형님 사랑한다고요. 예. 아, 진짜 저 형님하고 한 눈사람 한번 가보는 게 소원이야. <laughs> 아, 형님 내일 올 거예요? 모레 올 거예요? 어? 안 온대. <laughs> 돈 많이 벌어서 우리는 그 물건 같은 게 안 대줘도 되는가 봐. 아이, 저렇게 그럼 얼굴에 돈이 붙었잖아. 아이고, 보도봉 한다는 얘기도 좀 있는데, 아이고, 저 눈사람 한번 가고 싶다. <laughs> 나 그거 한번 줘봐. 고맙소 한번 줘봐. 고맙소. 고맙소. 이제 들어가서 소주 한잔 하세요. 예, 나오지 마시고. 왜냐면 저렇게 나와 있으면 자꾸 내가 막 춤을 춰야 되고 빠른 노래하면 내가 힘들잖아. 일당 다 했어. 다 줬잖아. 어? 음. 아, 어우, 어우, 더워 죽겠다. 그럼 봐봐, 이, 이 많은 분들 앞에서 내가 이 정도까지 일당했으면 진짜 잘한 거지. 이 봐봐, 맞죠? 예, 감사합니다. 예, 오, 예, 예, 감사합니다. 예, 들어가 이제 저쪽으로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거 조심해. 큰일 나 이거. 이거 조심해. 이게 칼날 날카롭단 말이야. 박으려면 제대로 박든가 해야지. <laughs> 고맙소 남자에게 반키만 한번 내려주십시오. <laughs> 아이고 좋다. 음, 좋다. 음, 이게 이 첫 스타트가 제일 힘들기 힘들구나. 사람들 안 출라는 게 그게 굉장히 힘들긴 힘들다. 예. 우리 저 회원들님이 오셔서 나 모가지도 잘 풀고 기분도 좋고 진짜 월요일서부터 오늘 첫날서부터 이렇게 어 너무 뭔가 대박의 조짐을 우리 회원님들께서 막 안겨주시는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 제 거 좀 남겨주세요. 다 드시지 마시고. 선글라스 낀 여보한테 얘기하는 거야. <laughs> 잘 들어. 혼자서 다 먹지 마. 진짜 술 취하니까 못 봐주겠더라. <laughs> 자, 그래서 고맙소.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행복하십시오. 라는 마음으로 고맙소 하나 올려드립니다.
사랑아.
가수처럼 해볼까요?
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. 진심을 다해도 나에겐 상처를 주네. 이 나이 먹도록 사랑을 잘 모르나 보다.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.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, 고맙소 내 사랑하오. 술 취한 그날 밤 손등에 눈물을 떨굴 때 내 손을 감싸며 괜찮아 울어준 사람, 세상이 등쳐도 나라서 함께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은 참 뜨거워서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, 고맙소 내 사랑하오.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 많으신 사랑, 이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아픈 사랑, 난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. 남겨진 세월도 함께 갑시다. 어서오세요. 고맙소, 고맙소 내 사랑하오.
Thank you. 고맙습니다. 영어로 thank you. 예? 선생님, 누구 찾아요? 이분이? 너 진짜 이렇게 할래? 너 몇 곡이나 이걸 시켜놨냐? 예약을 갖다가 몇 곡씩이나 해가지고 저지랄이야. 아, 이분이, 아, 나오라고요? 어, 옛날부터 아는가 봐, 이분이라는 거 보니까. 혹시 진짜 여자인 줄 알고 있는 건 아니죠? 음, 얼, 아니, 왜 눈이 왜 이렇게 은큼하게 보이지? 저기 이쁜이 품바님, 잠깐 나, 나오시래. 조금 기다리시래요. 혹시 죄송한데 지금 이렇게 모습이 이렇게 오토바이, 모터, 바이크 맞죠? 그냥 쓴 거예요? 추워서 썼다고? 나이가 있, 있긴 있는 갭이네. 모자를 나, 쓰는 이유가 젊어 보이려고 멋있게 쓰라는 게 아니고 나이 든 양반들은 머리가 시렵대요. 그래서 모자를 쓴다 그러더만 나이가 좀 있으시네. 아, 진짜 못하고, 아니, 제가 사이클 매니아거든요. 뭐예요 저거? 저거 뭐예요? 이백오십 씨씨짜리예요? 저거? 아니 제가 진짜 자, 그거 있어요. 그거 저 골드윙? 할리 데이비? 아, 할리 데이비. 오. 예? 웅재, 웅재 단장님 형이라고요? 그렇게 안 생겼는데. 어, 그렇게 안 생겼. 단장님 진짜 형님이세요? 아, 대천에. 아, 대천에 자주 왔다 갔다 하이킹 하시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. 그러니까 다, 그 저는 모르세요? 저를 처음 봤다고요? 여기 앉아 얼마 안 됐고 제가 지금 십삼 년이나 됐는데 뭐 옛날에 아시는 분이 아니면 지금 알았는 게 이네. 아유, 저 덕칠이라 그래요. 덕칠이. 예, 제가 좀 경솔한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뭐 이렇게 반응이 뜨뜨미지근하냐. 옛날부터 아는 형님이셔? 떡칠이가 아니에요. 나 진짜 이름 바꿀까? 왜 자꾸 이렇게 떡칠이, 떡칠이까지는 이해를 하는데 누가 또 벽칠이라고 그러더라. 나 진짜 미치겠네. 아, 나 진짜 쪽팔려갖고 이름을 바꾸든가 해야지. 음. 아, 여기 해년마다 하니까 이 팬들이 알아서 찾아와 주시는구나. 예, 알겠습니다. 동네 분들이 와야지 장사가 되고 재미가 있는데, 예, 관광객들 오시는 것도 좋지만 동네 분들이 와야지 좀 재밌습니다. 음, 어쨌든 자, 예, 많이들 나오시겠지. 노래 한 곡 더 하겠습니다. 어, 나 이제 지금 오바를 많이 했어. 지금 벌이도 다 버렸, 저기 많이 벌었고 이제 그만해야 되는데, 에? 누구요? 민우? 민우가 누구예요? 에?
아, <laughs> 노래 뭐 하나 하지? 그, 그 노래 하나 합시다, 그러면. 어? 아모르 파티? 그래, 아모르 파티 한번 연습 삼아 한번 해봅시다. 그게 또 인상적이었는가 봐. 근데 그게 공연 때 뭔가 공감대가 형성돼야지 그게 시너지 효과가 있지. 어, 그냥 아무도 없는 데서 막 하면 솔직히 흥은 안 나. 그냥 노래만 한번 불러볼게요. 또 그러면 벽에 기대야 돼? 아모르 파티. 좀 거지가 돼야지 사람들 좋아하네. 한번 줘보십시오. 남자의 반키만 내려주십시오. 오케이, 바리. 반 하나만 내려주십시오. 아모르 파티. 예, 가만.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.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일들을 세상에 부리며 살지. 자신있게 실망하지. 모든 걸 잘할 순 없어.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. 인생은 지금이야. 아모르 아모르. 어이구. 인생이란 무색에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는 거짓말이지. 말해 뭐해 쏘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내 거야. 나이는 숫자 마음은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하지만 더 이상 슬픈 일은 아니야. 왔다가 간 한 번의 인생이야. 연애는 꿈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지금 이별의 거품일 뿐이야. 다가올 사랑은 두렵지 않아. 아모르 파티. 좋다. 아모르 파티.
말해 뭐래 무서워서 사랑 지나갔지만 그 추억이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. 나이는 숫자 마음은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아니야. 왔다가 한 번의 인생이야. 연애는 필수 결혼의 선택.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. 이별은 눈물의 거품일 뿐이야. 다가온 사랑은 두렵지 않아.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파티 아모르 아모르. 씨발 뒤에 기대해야 되는데 이 뒤에가 힘이 없으니까 섹시하지 못한다. 아유, 나 잘했어? 아이고, 나 진짜 오늘, 오늘 오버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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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야, 아, 일부러 저 뒤에 계시다가 또 오셔갖고. 아, 그러세요? 아이고, 양재기 형님이시라 매너도 좋으시고, 아이고, 말 실수할까봐 말을 갖다 계속 안 붙였는데 이렇게 매너가 좋으시다. 너무 고맙습니다. 혹시 뭐 이걸 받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건 아닌데 좋아하는 노래 같은 거 혹시 있으세요? 제가 뭐 드릴 거는 아, 부르는 걸요? 예, 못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. 예. 자, 다른 걸로. <laughs> 노래 하나만, 저 형님 좀 세대가 좀 있으니까 제가 형님 세대에 그럼 맞는 노래 하는 나훈아 노래 어때? 나훈아. 아, 그런 거 싫고? 아, 진심오래 아슬아슬. 아, 혹시 저를 좀 아시죠? 저 안티팬인 것 같은데. <laughs> 나 싫어하지. 나 그런 거 못 부르는 거 알면서 그래. 아슬아슬. 내가 못 부를 것 같지? 나 그 노래 잘한다. 내 씨디 음반에도 있다. 아슬아슬 해봐. 이런 형님. 그렇죠? 아, 맞아. 내가, 아니, 내가 진짜 그거 있어. 잘해. 처음 들어봤을 거야. 아슬아슬. 진심오래. 예, 남자의 방귀 무조건 들어야지. 아슬아슬 들어봐. 우리 저 누나. 어, 이거 처음, 아, 저, 우리 씨디 음반에 있잖아. 내 독집 음반에 있잖아. 예, 한번 들어봐. 한번 들어봅시다. 한번. 예, 거기는 없어요. 예. 어우, 어우, 너무 좋아. 저 멜로디 좀 불러줘, 멜로디.
사랑은 남이 된 걸 오래 알고 있었다. 오늘 한 번 더 느껴본 그 기분은 예나 지금이나 좋지 않네. 다른 사람 찾기에 잊어버린 나, 세월이란 그런 것인가. 하루하루 지날수록 불안해지네. 바람 같은 내 인생아. 사랑은 무슨 사랑, 눈물은 무슨 눈물. 친구야 보고 싶다. 술자리 또 비었다. 언제나 외로운 인생아, 사랑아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인생아.
언제나 외로운 인생아, 아슬아슬 아슬아슬
아이, 까먹어서 그래. 얼마나 열심히
뛰고 뛰고 뛰어봐도 제자리란다. 시작할 때 그 자리구나. 변함없다 변함없다 변한 게 없다. 난 돈도 없고 변한 게 없다. 사랑은 무슨 사랑, 눈물은 무슨 눈물. 친구야 친구야 보고 싶다.
친구야 보고 싶다.
술자리 또 비웠다. 영남아 몽돌아 보고 싶다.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인생은 아슬아슬 아슬아슬 아슬아슬한 인생은. 야, 야, 아, 나 형.